푸사도 구원할 수 없는 개쓰레기 카드 월드컵. 앵무새 대 수령주인. 요거는 더 구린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제가 절대 안 쓰던 카드. 이거는 수령주인은 죄송한데 나오면 은근 좋아요. 나오면 은근 좋고, 앵무새는 진짜 아예 절대 안 썼기 때문에 해적전사 이런 거 물론 가끔 뭐 해적전사 쓸 때도 있었지만 이건 완전 안 썼기 때문에 더 구린 걸로 갈게요. 앵무새. 거기다가 영웅카드였어요. 이거는 당연히 토템이 비장포식자는 제가 쓴 적도 있기 때문에 에이! 죄송한데 포탑은 사기 카드죠, 이 정도면.
천부터 보자마자 눈이 썩을 거 같다. 내 눈을 위해 푸바.
아, 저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비행기 가줄게요. 비행기는 조금 애매하니까. 초대 먹보. 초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먹보는 이거는 진짜 많이 써봤는데 진짜 구려요. 이거는 먹보 가줄게요. 가카카카카 때 코브라 사격. 이거는 제일 쓰레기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똑같은 3코에 5위짜리로 얼음광전사 나왔는데 진짜 이 카드는 진짜 쓰레기 중 쓰레기예요. 가카카카카 가줄게요. 아니 같은 스탯에 더, 아니 같은 코스에 더 좋은 스탯이 있는데. 무기고 방금 제가 넣은 덱 보여드렸죠? 구루바시타 가주시고요.
정보 첩보로 들어간 카드를 드로우해도 퀘스트 카운트가 증가하지 않는다. 따라서 첩보로는 도적 퀘스트를 깰 수 없다.
아, 그래요? 그럼 완전 안 맞네 둘이? 거미떼랑 돌팔이. 거미떼는 근데 좀 썼었지 않나? 이거 썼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전에 쓰는 덱 있었어요. 이거는 돌팔이 가줄게요. 이거는 많이 봤었는데? 돌팔이도 물론 배반 쓰고 OTK 있긴 한데 뭐 구리니까. 산성화기 vs 숲속의 안내자. 산성화기 이건 진짜 진짜 구려요. 얘는 진짜 얘랑 그 3코스트에 광역 1뎀 다 주는 카드 전설 카드 있었는데 얘는 진짜 구원이 안 돼요. 산성화기 가줄게요. 또르똘란데 광깨 굴복하라. 이거는 죄송한데 사기 카드인데요? 이거는 제가 둘 다 많이 썼는데? 근데 광깨 굴복하라는 조금 그 마나 줄기 때문에 지혜 없으면 조금 애매해가지고 이거는 광깨 가줄게요. 저거 또르똘라는 사기 카드인데? 아! 실버문 차문 이 정도면 괜찮죠. 그래도 플러스 플러스 2코스트인데요. 타노스는 코스트가 너무 높아요. 솔직히 한 5코스트 해줘야 돼, 타노스는. 이거는 공허해서 가줄게요. 벤시는 이거 메카툰두로에서 썼었지 않나? 벤시는 이거 은근 요 효과만에 또 특별함이 있었어요. 투기장에서도 은근 그냥 내고 스탯으로 싸우기도 했고, 붐추카포는 진짜 얘는 진짜 좀 그래요. 야생의 그 2코스트로 야수 살리는 카드 없으면 얘는 혼자 쓰기 좀 그렇기 때문에 붐추카포 써줄게요. 거미줄 짜기 대 황비하나. 이거는 <laughs> 죄송한데 우승 후보인데 얘는 황비하나 가줄게요. 불꽃들이 대 보관함. 상대편의 하수인 내 손에 있는 무작위 하수인이 플러스 2 플러스 부여합니다.
불꽃드릴은 또 막상 생각보다 정리할 만해 이거. 제가 되게, 되게 넣기는 싫지만 막상 뭐 오메가나 이런 데서 뽑으면 정리는 또 알차게 좀 해요. 이거는 그래도 보관한 갈게요. 지금 1코스트 영혼주입이 플러스 3 플러스 3이니까 아닌가? 영혼주입도 플러스인가? 경관 셀리 대 정의 셀리. 셀리 그래도 이거 떡대기 사이에 넣으면 그나마 할만했지 않나? 이거 <laughs> 셀리 그래도 은근 할만했고, 정의는 진짜 저 하면서 저 말고 쓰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진짜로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이거는 정의해줄게요. 밀하 대 생명의 나무. 생명의 나무는 이거 사실상 전략적이라고 봐도 되지. 이거는 존버하다가 써도 됐기 때문에 이거는 미라우스 바로 가줄게요. 쟤는 또 그 천공의 교감덱에서도 쓰는 덱 있었기 때문에. 갈라지는 도끼 대 오케이 아바두. 오케이 아바두 옛날에 11이었는데 너프된 걸로 아는데 얘는 01 되고 나서 너무 구려졌어요. 도끼는 제가 그래도 토템 수리에 넣었기 때문에 피에임프 가지도록 할게요. 실리시드 대 팽창박쥐는 <laughs> 죄송한데 물론 단일은 구리지만 팽창의 독성만 합치면은 진짜 그거만한 거 없었거든요 진짜. 이거는 실리시드 가지도록 할게요. 그래도 나름 신성화야. 나름 신성화예요 사코스트. 투기장 손님 대 발라나르. 요거는 발라나르는 진짜 은근 많이 썼어요. 진짜 이거 사코 그냥 빼버리고 생업도발 켈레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탈다란보다는 많이 썼지 않나. 이건 투기장 손님 가줄게요. 뱀의 수음을 대 홀로그램 기술자. 홀로그램 기술자 이건 사기 카드인데? 이거는 개사기 카드인데? 이거 뱀의 수음을 가줄게요. 무라비 대 살아남은 파멸의 예언자. 무라비 그래도 이때 처음 났을 때는 좋았어요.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는 가져와서 좀 효율 볼 수 있는 재밌는 카드들이 많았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점점 쓸모없어져요. 지금은 솔직히 아니 기계 냥꾼 상대로 기계 훔쳐도 쓸모없고 그 전사 상대로 전사 기계 하나 훔쳐도 쓸모가 없기 때문에 이거 무라비 가줄게요. 아니 개풀 또 누가 풀었냐. 어차피 우승 황배나 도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주받은 검 vs 재활용. 얘는 저주받은 검도 물론 구리지만 얘는 심했어요. 재활용 얘는 아니 생매장은 자기한테 가져오는데 상대편 하수인에 집어넣고 똑같은 코스트? 이거는 너무 심했다. 이거는 재활용 가줄게요.
너무 또 생매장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또 너무 얄미웠어요. 다음 카드, 길거리 요술쟁이 vs 용매의 혼. 그래도 혼은 그나마 좀 쓰는 덱들은 좀 있어요. 있었어요. 그 영능 치면서 버틸 수는 있었으니까 이건 요술쟁이 가지도록 할게요. 으스스한 석상 vs 셀레스티아. 이거 그때 침묵사제에서 썼었지 않나? 이거는 침묵사제에서 썼었던 것 같은데. 근데 셀레스티아는 진짜 심해. <laughs> 얘는 진짜 심해요. 얘는 진짜로 맨날 제가 그나마 제가 셀레스티아 좀 많이 써본 편인데 좋은 꼴을 못 봤어요, 진짜로. 바로 셀레스티아 가줄게요. 보물용 대 맹독화살. 얘는 그래도 투기장 각하다 아니었나? 은근 투기장에서 세가지고, 물론 동전종은 싫지만 맹독화살은 얘는 진짜 나왔을 때부터 말 많았어요. 이거 가지고도 많이 놀렸기 때문에 맹독화살 가지도록 할게요. 경기장 관리자, 이거 좀 썼었는데? 이거 옛날에 저 뭐였냐, 대마상 시합 때 이건 썼었고, 정화도 처음 나왔을 때 솔직히 개구리다고 이거 말 하도 많아가지고 투기장에서도 안 나오게 패치했었는데, 근데 막상 정화 나오니까 또 정화 침묵사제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태근맨 그래도 할게요. 정화는 그래도 아키타입 나오긴 해가지고. 관리자. 에이! 장난하시다 지금. 아니 무슨 정신나간 박사봉을 넣어두셨어요 여기에. 개사기 카드인데. 실험 갈게요. 에이! 맥스나 처음 났을 때 이거 은근 낙스 처음 났을 때 썼습니다. 28 독성? 와, 개튼튼하네 하면서 은근 썼었어요. 물론 그 시간 좀 지나면서 구린 거 판명 나가지고 다 빼버렸지만 그래도 낙스 초반 때는 그래도 전설이라고 나름 썼었어요. 이건 피라냐 가줄게요. 탐욕스러운 회계사 대 먼지 악령. 얘는 진짜 <laughs> 얘도 제가 써봤는데 얘는 진짜 선 많이 넘었고, 먼지 악령은 진짜 그래도 먼악먼, 먼동먼, 먼지 악령 동전 먼지 악령 해가지고 조금 밀어붙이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회계사 가줄게요. 은필털 고릴라 우두머리 대 라팜의 저주. 이거는 무조건 얘예요. 왜냐? 3코스트 14도발 스탯 너무 구려요 진짜로. 3코 24도발이 지금 넘쳐났는데 3코 33짜리도 나오고 14도발은 너무 구리다. 이거는 우두머리 가줄게요. 하다못해 그 3코 1호 기계 합체 도발도 있는데 관대한 미라 대 네트페이글. 와, 이거 고민되네. 얘 제가 상대편이 한번 내가지고 써봤는데 장난 없어. 이거 내는 순간 그냥 타오리산 적용돼가지고 이거는 선 많이 넘었더라고요. 얘가 더 구린 것 같으니까 관대한 미라 가줄게요.
에이! 표본은 죄송한데 표본은 제가 얼마나 썼었는데요. 스탯도 괜찮고 뻗어나온 촉수는 이거는 첫 아마 그때 나왔을 때 막 무한 value라고 한 장만 있으면 평생 써먹을 수 있다 했는데 5코 2 그냥 보기만 해도 굉장히 구려요. 이건 촉수 가줄게요. 강탈자 옛날에 제가 썼었는데, 아 근데 얘는 썼었어요. 얘 신의 걷는 촉수는 쓰는 데 있었어가지고 투기장이었나? 얘는 어쨌든 잘 썼었어요. 강탈자는 진짜 저 말고 한 명도 안 쓰는 사람 한 명도 못 봤기 때문에 이건 강탈자 가줄게요. 촉수는 은근 썼었어요 진짜. 32강부터는 빨리빨리 할게요. 둘 중에 그래도 앵무새는 얘 해적전사에 썼었던 것 같은데, 얘는 제가 썼었고 얘는 해적전사에 썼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싫은 거 가줄게요. 무라비 대 피라냐. 이건 그래도 그나마 무라비가 낫지. 전설인데 그래도 피라냐 가고요. 수호물 대 타노스. 수호물은 던질 수라도 있지 타노스는 내지도 못해요. 내는 순간 그냥 다음 턴에 죽어요. 8코스트 써가지고. 타노스 가줄게요. 구루마. <laughs> 얘는 적어도 트롤은 안 해요. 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죽을 뿐이죠. 얘는 트롤이랑 트롤은 다 하고 죽는 거는 죽는 것까지 다 해요. 이거 황비 하나 가줄게요. 이거는 그래도 봄축하보는 필드 정리라도 하니까 얘는 가만히 있고 얘는 정리라도 하니까 실리시드 가주시고요. 비행기 대 카카카카카. 근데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었어요. 카카카카카 그래도 로데브랑도 교환한다 3코스인데 <laughs> 막 실바랑도 교환한다 그런 말이 있었기 때문에 비행기는 근데 비행기 OTK 그때 덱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돌진 부여하는 거였나? 이거는 그래도 카카카카가 줄게요. 비행기는 OTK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한테 약간. 요거는 그래도 얘는 유사 막역이라도 되지 얘는 진짜 재활용도 안 돼요. 재활용 갈게요. 와 뭐야. 와 저는 그래도 뻗어나온 촉수가 더 구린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얘는 진짜 시계 넘었어요 진짜로. 아니 솔직히 2코 2내구도 효과 하나도 없는 무기면은 한 1.5코 정도 될 것 같은데 그거를 5코스트에 팔고 있으니까 이거 촉수 가줄게요. 먹보 대 미라우스. 이거는 그래도 압도적이다. 미라우스 가줄게요. 와 돌팔이 대 회계사. 근데 돌팔이는 돌팔이 너는 위닝만 좀 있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이거 회계사 가줄게요. 그때 막 돌팔이 너 위닝마가 죽이고 있다 배신해버리면 돌팔이한테 지가 원턴킬 당했거든요. 약간 그런 덱 있었어가지고 회계사 가줄게요. 토템의 힘 대 강탈자. 얘는 그래도 쓸 수라도 있지. 얘는 2턴에 토템 깔고 써야 돼요 그냥. 이거는 토템인 가줄게요. 투기장 손님 대 정의. 그래도 정의 한 두 마리만 들어가면 은근 쏠쏠해요. 투기장 손님 얘는 저 이때까지 핫사하면서 압살하는 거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진짜. 손님 가줄게요. 미라 대 요술쟁이. 얘는 그래도 주공이라도 주지? 그럼 미라 가주시고요. 피해 임프 대 맹독화살. <laughs> 얘는 위니 흑마도 걸렸어요. 위니 흑마도 걸렸고, 얘는 그냥 아쉬우면 이뎀으로 쓰고 그냥 독성으로 쓰고 싶으면 은근 또 독성으로 쓸쓸하게 썼어요. 피해 임프 가줄게요. 오케이 아바두. 태근맨 대 보가담. 하, 태근맨 대 이거 그래도 나름 투기장에서 쏠쏠하게 쓴 것 같은데, 투기장에서 교환하다가 조금 애매해진다? 그럼 바로 영능 올리고 다시 내고. 보관함은 진짜 제가 보기엔 진짜 안 썼던 것 같아요. 보관함 가줄게요 이거. 에이, 이거는 못 비비지. 얘는 좀 썼었는데 광굴은. 우두머리 가주시고요. 16강 가가가가가 대 우두머리 오리지널 두 자강두천 나왔네요. 누가 더 구린가? 공격형 구린 카드, 방어형 구린 카드. <laughs> 둘이 자강두천인데 그래도 가가가가가님은 강자에게는 강하고 약자에게는 약했어요. 10한테도 죽어주시지만 50짜리도 그 5채짜리도 잘랐기 때문에 강강약약인데 얘는 강자한테도 약하고 약자한테도 약해요. 얘는 답이 없어요 그냥. 이거는 은빛 털골리라 나가줄게요. 얘는 다 약해요 그냥. 노움 실험가 대 미라우스 마나스톱. 이거는 그래도 얘는 주문 많으면 쓸만했어. 이건 미라우스 가줄게요. 회계사 대 토템의 힘. 회계사 이것도 진짜 한 번도 못 봤네. 이것도 저는 한번 썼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 토템의 힘은 그래도 요즘 토템술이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재평가 할만하지 않나. 물론 덱 아키타입을 토템으로 짜야지만 쓸만하지만 그래도 얘는 얘로 짜도 쓰질 못해요. 이건 회계사 가줄게요. 촉수 대 실리시드. 와, 둘이 합치면 이거 실리시드 공격하겠네요. 둘이 합치면 <laughs> 실리시드 평생 때릴 수 있겠네. <laughs> 이거는 그래도 촉수가 들어가. 이거는 진짜, 이거는 평생 회자될 거예요 진짜. 평생 놀림 받을 거예요. 미라 대 투기장 손님. 이거는 그래도 얘는 적어도 트롤은 안 해요. 얘는 타우리산 부여하면은 너무 심해. 이거는 일반 가지고 미라 가줄게요. 피라냐 대 공허의 타노스. 얘는 그래도 한 5코는 오코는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타노스는 쓰지도 못하지. 얘는 어떻게 비빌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건 타노스 가질게요. 보관한데 재활용. 재활용은 진짜 재활용 안 되기 때문에 바로 버려버리고요. 와, 아시죠? 트롤은 안 해요. 얘는 <laughs> 적어도 살아있으면은 도움이라도 되는데 얘는 도움도 안 돼요. 진짜 트롤도 하고 살아있지도 못하고 도움도 안 되고. 황배 하나 가줄게요. 회계사 대 미라. 이것도 똑같은 논리로다가 얘는 트롤은 안 해요. 적어도 얘는 살아있는 것 자체가 트롤이에요. 그냥 미라 가줄게요. 와, <laughs> 미라? 아, 이거 우두머리? 은근 3턴에 던지면 쏠쏠해. 성기사 신병 은근 잘 잡아요. 촉수? 차는 순간 게임전 자충망이 있는데 촉수를 찬다? 바로 촉수 가줄게요 이거는. 와, 재활용 안 되는 재활용 카드를 그나마 재활용하게 해주는 카드 라인업 만났네요. 그나마 이렇게 보니까 이 정도면 거의 뭐 영혼의 절규야. 이 정도면 사기 카드예요. 황비 하나 가줄게요. 저 정도면 거의 사기 카드예요. 타노스 대 밀하우스. 이거는 그래도 밀하가 좀 더 구린 것 같아. 타노스는 OTK 대 혹시 카운터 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라 가주시고요. 황비하 대 촉수. <laughs> 적어도 남한테 도움도 안 주던 카드. 적어도 공격력 체력 2짜리는 기가 막히게 잡는 카드. 뻗어나오는 척수 살려주도록 할게요. 황비하나. 밀하우스 대 간대한 미라. 이거는 그래도 비용 1줄이지만 얘는 0으로 바꿔버리니까 밀하우스 가주시고. 막상 또 결승이 너무 시시하네요. 너무 압도적인 카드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황비 하나 가지도록 할게요. 차라리 2턴에 밀하우스를 던지고 말지 5턴에 황비 하나는 던지기 싫어요. 황비 하나 가지도록 할게요. 휴. 자, 오늘 요렇게 마무리 됐고요. 내일은 이제 오늘 그 6덱, 청자분들 6덱이랑 그 3덱 더 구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 붙고 싶은 덱 있으면은 특혜를 올려주세요. 네? 네? 갑자기 왜 그러시는지. 벌써 여기까지 할게요. 방송 보셔서 수고하셨어요. 푸바, 푸바.